왜 안 빨갛지?
음.
응. 괜찮아. 이거 줄까?
강력한데요?
너무 기분이 이상해.
음. 왜요?
다음 주부터 후기라고 하니까 계속 기분이 이상해. 벌써 다 끝난 기분이야. 막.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 근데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몸도 무거워지고 그런 시기 아니야?
응. 응. 뭔가 임신을 뭔가 제대로 못 즐긴 것 같은데.
임신을 즐기는 게 어딨어요, 선생님.
이 임신했다는 이 기분을.
그게 좋은 거 아닐까요?
근데 뭔가 이렇게 아쉽지?
좀 아쉬운 마음이 있지.
응.
그 뭐 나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네.
아, 내 둘만의 생활이 진짜 얼마 안 남았구나.
음. 좀 약간 유예 기간 같은 거였는데 그게 벌써 끝났다고 하니.
응.
그만해.
응. 먹다 보니 맵네.
음. 맛있잖아.
응. 음.
빵빠레.
이게.
응. 응. 어, 어.
주세요.
응. 그 맛있어? 무슨 맛이야? 일로 와봐봐.
저도 한 주세요 그러면.
어. 음, 내게 더 맛있네. 응. 어, 아, 이거 맛있네?
엠브로 아저씨는 뭐 하고 계실까?
엠버러쉬 누구야? 좀 소름해. 음. 음.
아침밥인데요. 양심상 요렇게 먹습니다. 사실 사과 하나 먹었어요. 이제 이십칠 주 차입니다. 지금 여기서 움직이고 있어요. 발발이. 이제 제법 많이 나왔어요. 음, 볼록하죠? 밥을 먹어서 나온 건지 아닌지 알 수 없어서 밥 먹을 때 아주 좋습니다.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요. 이렇게 보면 또 다르죠? 배만 찍는 거랑 이렇게 전체 실루엣이 다 나오면 아, 배불러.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 이상 이십칠 주 배였습니다. 안녕. 발바라. 여기 일로 와줘요.
뭐가 뭔지 모르겠네. 아, 이게 스페셜이구나.
이거 벌써 찬물로 갖고 왔어?
음. 엄마 이거 맵다, 소스. 많이 먹지 마. 오늘 좀 힘들었지, 엄마?
어,
딴 날보다.
맨날 오면 힘들어.
오늘이 유독 힘들지 않았어? 엄마도 금방 잘할 수 있어. 엄마 오늘 뒤에 거 풀르고 혼자 간 거 알아?
몰라.
혼자 갔어.
그이가 잡아줬잖아.
안 잡아줬어.
안 잡았어? 난 옆에서 따로 먹는 줄 알았는데.
음, 나중에 여기 오면은 볶음밥도 먹어보자.
음.
요즘 예민한 거 좀 나아졌어요? 아니 선생님 <laughs> 아니 보스를 잘못한 게 왜 그게 그렇게 된 거예요?
네.
얼굴이에요.
얼굴이에요?
어? 얼굴 가리고 있나?
가린 건가?
입을 가렸어요.
어? 입 나와야 되는데?
손이 이렇게 있죠?
얼굴을 가리고 있을 수도 이러고 있을 이러고 있을 수도 있잖아. 그때 차렷! 차렷! 딱 입 할 때 가리고 있으면 거기서 해야 돼. 간호 선생님 있을 때 차렷!
그럴 수도 있을 때?
차렷! <laughs>
어, 이게 보이네.
살짝 나왔다.
자, 애기 손 얼굴 앞에 살짝 올라가 있지만 입꼬리 보이죠? 음. 거꾸로 있는 애기들 특징은 팔다리가 얼굴 앞으로 올라와요.
아니, 거꾸로 있어요?
얘는 거꾸로 있어요, 지금. 얼굴 찡그리고.
어, 내려라. 차렷!
자, 손은 다 가려버렸어요.
어허.
네.
음,
귀엽게 생겼어. 그잖아?
야, 눈이 왜 이렇게 부었냐고. <laughs> 되게 귀엽네. 근데 되게 눈이 삼,
삼자야, 삼자로처럼 생겼어.
아, 귀여워. 코 혀게 닮은 것 같아.
그치? 나도 방금 그 생각했어.
<laughs> 비슷한 것 같아.
그래? 그래, 준 거야. 태어나서 두 번째 보는 거야. 근데 이거 집에 가져갈 수 있어?
응.
싸달라고 하면?
응.
음, 맛있어.
오, 맛있다고.
우리 그때도 이거 먹었어.
그래?
응. 응, 따뜻해.
음,
이거 왜 이렇게 맛있을까?
그니까.
이거 이따가 고기랑도 먹어야 되는 거 알지?
맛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따 또 시켜야 되겠지?
응.
우리 진짜 잘 먹는다.
임산부가 두 명이나 있잖아요.
맞아요. 우리 사 인분이에요. 아, 아니다. 그래도 삼 인분이야. 이거는 공갈임신.
어, 공갈 임신이라뇨.
음.
누가 그런 나쁜 말 알려줬어요.
내가요.
온 김에 영화나 볼까?
그럴까?
시작, 진행시켜.
응. 뭐예요, 서방님?
메일 온 거 잠깐 봤어요.
서방이 짜증나요.
왜요?
여기 집중 안 해서요.
선생님도 핸드폰 보고 왔잖아요.
일을 하는 시간 아닌데 일 끝났잖아요.
미안해요.
원래 그렇게 일만 하는 사람이에요?
아니요.
일이 재밌어요?
아니요.
근데 왜 일해요?
왜냐면 미리 내용 보고 내일 가는 거랑 내일 업무 처리 속도가 다르잖아요.
그래봤자 야근할 거잖아요.
야근 안 하려고 하는 거죠.
응.
얘 이렇게 먹고 싶었어요?
응. 음, 감사합니다. 처음 봐, 오랜만이야.
음, 맛있네.
응. 음. 음.
맛있다.
음.
음.
오늘 팔팔이 얼굴 보니까 기분이 어때?
좀 더 실감이 좀 더 플러스 됐다거나?
음. 나는 기분이 궁금했거든. 왜냐면 나는 계속 같이 있잖아. 무게도 느껴지고 움직이는 것도 다 느껴지고 이러는데 혁유는 그게 아니잖아. 근데 얼굴을 봤는데 혁유를 닮았어. 그 기분이 난 너무 궁금한 거야. 그냥 신기하다?
좀 신기하죠. 신기한 마음이 되게 커. 이번 지금보다도 얼마 전에 이거 전에 귀 보고 막 그랬을 때 있잖아.
어.
처음으로 아, 날 닮은 구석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을 때 그때가 더 컸지.
음, 음,
오늘은 그냥 사실 좀 자세하게 보는 수준이었지. 나 또 한편으로 또 아, 역시 자식 일이라는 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거야. <laughs> 그 남자는 태동이나 이런 거를 못 느끼잖아.
음,
오히려 더 관심을 가져야 될 거야. 그러니까 그래야 좀 더 뭐랄까 더 애착이나 이런 게 더 생긴다고 해야 되나?
음.
신경을 써야겠다 뭐 그런 걸 또 느낀 하루였지.
그지? 맞아.
이렇게 가야 가야 보잖아. 병원에 와야 보니까
응. 오늘은 조금 배를 덜 만졌어. 그러면은, 음, 이렇게 돼. 관심이 없나?
배 만지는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고 해서.
음.
그게 너무 막, 어, 그러니까 애기만 신경 쓰는 것 같아서 배 만지는 걸 싫어한다는 그런 글도 봐서.
그럼 남들 만지는 거 말고? 아, 애기만 신경 쓰는 거. 그것도 싫지.
맛있다, 스테이크.
응. 나는 기분이 좋다.
왜?
팔팔 봐서?
어떻게
아, 최근에 이거 샀다.
아들애네?
어.
아, 이거
나 아들을 몰라, 언니, 어떡해.
아, 나도 몰라, 아들은.
<laughs>
근데 엄마 아빠는 그래도 서로 엄청 사랑한단다. 그것은 알아야 해. 응. 오늘 엄청 바빴지? 은행도 가보고. 아니, 근데 그 입체 초음파 할 때 그렇게 얼굴을 가리면 어떡해. 응? 얼굴을 짜내게 얼굴을 잘 보여줘야지. 다음 주에 갔을 때는 얼굴 멋지게 보여주자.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 알았으면 한번 쳐봐봐. 오케이. 네, 찾았어 지금 여기.
진짜로?
응, 교감. 지금 교감했어, 교감. 여기서 지금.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하고 있네. 대박이죠.
뭐 어떡하라고.
네, 센스 지렸다. 매워, 매워.
음. 오뎅 맛있다.
맛있어?
응. 떡볶이 얘기할지 몰랐어.
갑자기 떡볶이 생각이 나더라고.
헤헤. 음.
연주하는 거 보는 거.
재밌었지?
응.
근데 나는 효규가 재미없어 할 줄 알았어. 지루해 할 줄 알았어.
의외로 괜찮았어.
의외로?
평소에 듣던 거랑 다르게 약간 편곡도 되고,
그걸, 그거를 알아챘어? 왜? 왜 다르다 생각했어?
뭐 바이올린으로 막 시작하는 것도 있고.
음. 악기 소리 따라 듣는 거. 따로따로 듣는 거.
어.
그게 진짜 재밌는 것 같아. 무슨 소리가 제일 잘 들렸어?
몰라, 이번에 바이올린 소리도 좋았고, 피리 소리도 좋았어.
응. 피리, 오보에 아니면 플룻?
뭔지 몰라. 근데 피리 소리야.
음, 오보에랑 클라리넷이랑 플룻이 있었어.
근데 다 좋았어? 뒤에서 그 뭐냐, 실로폰 치는 소리도 좋았고.
응, 그래. 나도 그랬어. 너무 좋았어.
흥두라는 이름이 생각났어.
어?
흥두.
영어도 되네? 흥두. 이흥, 이흥두라는 이름을 지을 거면 팔팔이 진짜 세야 돼.
응.
진짜 세야 놀림 안 받아.
흥의 우두머리가 되라는 뜻이었어.
응. 어? 근데 망고 없다.
솔드 아웃이야.
흘러질 수도 있겠다.
오, 맛있겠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빨리 먹어봐. 맛있지?
음.
음,
저희가 얼마 전부터 계속 떡 먹고 싶다고 했잖아.
응.
여기가 떡 맛집 이런 건 내가 알고 있었어.
음. 나는 근데 계속 오늘 떡 생각하긴 했어. 너무 맛있다.
맛있네. 하나 더 먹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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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음.
나 이렇게 이빨 붙는 거 너무 좋아.
근데 마늘이 쫄깃쫄깃하네.
응. 근데 이거 아껴 먹어야지. 맛있으니까 이거 먹어봐야지. 음, 맛있다.
맛있다.
응.
이 빵 진짜 맛있다.
아, 왜 우리 동네에 이런 빵이 없는 거야?
음.
응. 진짜 맛있다.
블루베리가 올라간 고기 파이인가요?
응. 나 원래 파이 안 좋아하는데.
고기 파이.
응. 음.
음.
맛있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맛있네.
응. 여기는 파이 좋아해, 원래?
음, 나 많이 안 먹어봤어.
응.
맛있네.
좋아하는 느낌이야, 이제?
음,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이것도 먹어볼래.
이십오만 원 나올 것 같아. 우리도 이거 빵 네 개인가 골랐는데 이만 얼마 나왔잖아.
응. 대박.
맛있다?
어. 나 요새 계속 초코케이크 계속 뭔가 실천했거든?
음, 음. 그거야? 근데 빵이 다 하나같이 다 맛있네.
응.
진짜 맛있네. 인정.
많이 먹었어?
음.
아, 그럼 또 갔다 와야 되겠다. 진하지, 이거.
진한 맛이야. 응.
음. 나중에 우리 여기 가게 되면 꼭 와인이랑 먹자.
그래? 거기 안에서 먹어봐야겠다.
응. 또 먹고 싶다.
그러게.
어제 되게 많이 샀다고 생각했는데. 그지?
응.
많이 안 샀네.
응.
예, 예, 예.
오, 오, 봐봐요.
우.
조금 됐나 봐, 봐봐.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들어가 다시.
어? 왜 그래요? 프로바이오틱스를 많이 먹어줘야 돼요.
왜요? <laughs> 뭐 갑자기 이런 얘기하는데 프로바이오틱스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맛있겠는데?
음. 음.
음, 맛있다. 음,
깨꼬닥이야, 깨꼬닥.
엄청 맛있는데?
음. 내가 원하던 맛이야. 대박. 음. 음. 진짜 맛있네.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네.
음, 음.
행복하다. 행복한 저녁이야. 에?
근데 의도한 건 아닌데.
음. 음. 너무 맛있네. 무슨 일이지? 음.
아니야. 어? 그것도 약속하기 삼십 분 먼저 들어가서. 맛있는데?
음. 음. 요새 진짜 웬만하면 다 맛있나 봐.
그러니까.
어, 오늘 저녁 너무 맛있다.
음.
음.
제가 먹던 건데요?
딱 새로 드세요.
아.